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분명한 목적의식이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분별력을 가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더 하게 됩니다. 아시는 것처럼 오늘 텔레비전만 틀면 양쪽으로 나뉘어서 내가 옳다, 네가 틀리다, 우리 주장이 맞다, 내 주장이 맞다, 혼란스럽습니다. 이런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분별력을 가져야 될까? 그리고 어떤 삶의 목표를 향해서 어떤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야 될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묵상해 보니까 하나님께서는요, 그 시대를 향해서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영적 지도자들을 통해서 그 시대를 살아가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요청하는 것이 무엇이며, 요청하는 그 믿음과 삶의 기준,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더라고요. 미가서 6장 8절에 보니까는요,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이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그 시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요청하시는 바가 세 가지가 있죠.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행하는 것이다. 공의를 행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공의를 배우고 이어받아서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바르게 살아라, 이런 뜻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할 때마다 사랑의 하나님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너무 사랑의 하나님만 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반편만 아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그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공의를 행하라, 하나님의 공의를 배우고 살아가는 동안에 정의롭게 공의롭게 살아라 말씀하셨습니다. 인자를 사랑하라. 여기서 인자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사람의 아들이 아닙니다. 메르시, 자비입니다.
인자를 사랑하라. 우리가 자비를 베풀고 은혜 베푸는 일에 우리가 마음을 쏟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자는 은혜와 같은 말입니다. 은혜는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 아랫사람에게 베푸는 좋은 것들, 그럴 때 은혜를 베푼다라고 말합니다. 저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가장 좋은 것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모든 것을 가리켜서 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인자를 사랑하며 라는 말씀은 내게 있는 것 가지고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베풀어 주면서 살아라, 이런 뜻입니다. 주님께 받은, 하나님께 받은 것, 내 것이 아니라 거저 받았으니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베푸는 일에 즐겨해라. 그 일을 사랑해라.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겸손히 네 하나님과 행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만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고 대적하시고요, 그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하시는 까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겸손히 네 하나님과 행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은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라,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미가가 살던 그 시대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요청하셨던 그런 삶의 모습이고 요청하셨던 그 믿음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이 신명기의 말씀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광야를 통과해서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야 되는 그 앞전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한 목표를 주셨고 해야 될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러한 면에서 이 땅을 살아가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우리가 정복해야 될, 또 우리가 건너야 할, 우리가 마땅히 행해야 될 이 사명을 부여받은 그러한 입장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오늘 이 말씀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요청하시는 그런 믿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제일 먼저 요청하시는 믿음은 행동하는 믿음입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거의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끝마다 주여 주여 하는데 그 뒤에 보니까 행동은 하나도 없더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한다고 해서 전부 천국에 갈 것 같으냐? 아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행동이 없이 말로만 다 믿어버리는 믿음은 참 써먹을 데가 없습니다. 아울러 그런 사람도 쓸 데가 없다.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행동하는 믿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이요, 행동하는 믿음이 우리 예수님께서 요청하시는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12절 13절에 보면 이 행동하는 믿음에 대해서 네 가지로 설명을 해줍니다. 제일 먼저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모든 도를 행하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경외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 신하가 왕에게 쓰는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대할 때마다 왕처럼 생각하고 섬겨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경외하고 섬기는 이러한 행위가 말로만 끝날 수 있는 것이냐라는 겁니다. 아무리 말을 잘한다 할지라도 행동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그건 섬기는 게 아니지요. 분명히 행동하는 믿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절에 보니까 그를 사랑하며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사랑조차도 말로만 하는 것이냐? 아닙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에 보면 분명히 사랑의 수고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사랑을 하면 수고가 뒤따른다는 이야기거든요. 우리들도 살아가면서 사랑을 하면 반드시 수고가 따르죠. 희생이 따릅니다. 손해가 따릅니다. 우리가 말만 하는 데에는 아무런 미천이 들지 않습니다. 믿음도 행동하는 믿음, 수고하는 믿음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행동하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보니까 세 번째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마음과 성품과 나의 전부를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 이건 내 몸 자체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역시 행동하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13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오늘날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교회 안에도 그런 분들이 간혹 있지만은 대부분은요, 교회 밖에 있는 분들, 그래서 교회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는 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인데요. 하나님의 법대로 살면 죽을 고생만 다 하고 손해는 손해보는데, 손해는 손해대로 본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 안에 들어오지 못합니다. 예를 든다면 주일날 가게 문을 닫아보십시오. 주님의 명령입니다. 이렇게만 생각해 보면 당장 손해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뭐라고 말합니까? 내 행복을 위하여 명하는 하나님의 명령이다. 규례다. 이 법을 지켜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법은 지금 우리가 볼 때에는 손해인 것 같고 당장은 산술적으로 내가 이득이 되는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지금 말씀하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내 행복을 위한 말씀이다. 지금 당장은 손해를 보는 것 같지만 지키고 나면 나중에 행복이라는 뜻이지요. 이러한 하나님의 법을 말로만 지키겠습니까? 실제로 행동으로 지키는 거죠. 이렇게 네 가지를 말씀하고 있지만은요, 결국에는 하나입니다. 행동을 요구한다는 것이죠. 이 기독교가 로마의 정식 종교로 인정을 받았던 그 시절입니다. 그 당시에 황제가 죽었습니다. 그 황제 밑에는 네 명의 부제가 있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군주예요. 왕은 아니지만 영향력 있는 그런 군주가 네 사람이 있었는데 왕이 죽고 나니까 이 네 사람이 서로 황제가 되겠다고 치열하게 싸웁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두 사람이 남습니다. 그 한 사람이 콘스탄틴이고 또 한 사람은 막센티우스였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 막센티우스가 훨씬 더 군사력이 좋았기 때문에 당연히 이 사람이 황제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콘스탄틴이 어느 날 이 전쟁을 해야 되는데 고민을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환상이 보입니다. 하늘에서 십자가 모양의 형상이 나타나더니 거기에 불이 붙어 있습니다. 꿈은 아닌데 이게 뭘까? 그런데 자기 귀에 들립니다. 이것으로 깃발을 만들어 나아가 싸우라. 뭔지는 모르겠는데 분명한 것은 신의 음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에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막센티우스와 전쟁을 할 때에 그 자기네 깃발에 십자가를 그리고 나아갑니다. 방패에다가 십자가를 그리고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 전쟁에 나갔을 때에 그 열세를 극복하고 승리해서 이 콘스탄틴이 황제가 됩니다. 그때 이 콘스탄틴이 황제가 되고 나서 이게 도대체 뭐냐라고 해서 알아봐라 그랬더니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의 이 상징입니다. 표징입니다. 그래서 그때 아, 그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구나. 그래서 313년에 이 콘스탄틴이 밀라노 칙령을 내리죠. 그래서 그동안 300년 가까이 박해를 받던 기독교가 로마의 정식 종교로 인정을 받는 어떤 역사의 전환점이 마련이 됩니다. 이 사건 속에서 우리가 한 가지 깨닫고 싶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만 지켜야 될까요? 모르는 것이라 할지라도 지키고 나면 그 전부가 우리에게 행복이라는 것이 오늘 이 사건이 주는 교훈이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내가 다 완벽하게 이성적으로 알든지 모르든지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을 내가 행동으로 순종하고 지키고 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행복을 행동을 따라서 순종하는 그 사람에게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왜? 하나님은 행동하는 믿음을 요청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이 요청하시는 믿음은 책임을 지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다른 피조물에게는 주지 않은 이 자유를 사람에게만 주셨죠. 자유의지, 이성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음대로 행동하고 우리의 생각대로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이 자유에는 따라오는 것이 반드시 있습니다. 바로 책임입니다.
내가 말할 자유가 있다고 해서 마음대로 이야기해도 됩니까? 말로 남에게 폭력을 행사하고요, 말로 손해를 끼쳐도 되는 겁니까? 말하는 것은 자유입니다. 하지만 그 말에 대한 책임은 반드시 지라는 겁니다. 행동도 자유롭게 할 수 있지만 그 행동에 대한 책임도 반드시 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반드시 사람에게 책임을 묻고 계십니다. 성경 어디를 봐도 하나님이 그 짐승에게 책임을 묻는 모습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책임을 묻는 모습이 여러 곳에서 발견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책임질 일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고, 책임질 사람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고 나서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책임지는 믿음을 요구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가 오늘 본문 14절에서 19절에 나와 있습니다. 가만히 살펴보면 하나님은 신들 중에 신이요, 주의 주시요, 크고 두려우신 분이요, 사람을 외모로 보시지 않는 분이시고 뇌물을 받는 일이 없는 분이시다 라고 밝힌 다음에 오늘 그 하나님은 고아 과부를 사랑하시고 나그네를 사랑하셔서 그네들에게 떡과 의복을 주시는 분이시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그네들을 사랑해라. 다시 말해서 그네들을 책임져 주라. 이런 말씀인 겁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즉 약자라는 겁니다. 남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지요. 이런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시려고 하는데 하나님의 백성인 너희가 바로 사람들에 대해서 책임을 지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힘들고 어려웠던 시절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중에 그때 하나님께서 직접 먹을 것을 주시고 직접 입을 것을 주셔서 도움을 받으신 분 계십니까? 그런 분은 한 분도 없을 겁니다. 다른 누군가를 통해서 도움을 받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들, 내가 누군가에게 준다고 해서 내가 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줄 것을 나에게 먼저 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주는 겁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너희가 그 책임을 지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책임질 사람에게는 책임지는 사람, 책임질 일에는 책임지는 믿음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신다는 것이죠. 그 정신분석학자 중에 에릭 프롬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사랑에 대해서 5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제일 먼저는 사랑은 관심으로 나타난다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누군가 내가 원치 않는 방법이라 할지라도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관심을 보입니까? 여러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뭐냐면 사랑은 이해를 해준다는 것이죠. 나랑 사랑의 관계가 아니면 그 사람을 이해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사랑하면 그 사람을 이해하려고 듭니다. 세 번째로는 존중히 여긴다는 것이죠. 내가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고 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된다는 것이죠. 네 번째로는요, 주머니를 열어서 풀어준다는 거죠. 이것은 바로 뭐냐면 내가 있는 것을 나눠주고 싶다는 거죠. 내가 없어도, 나는 못 먹어도 먼저 주고 싶은 거, 나눠주고 싶은 거, 이게 사랑이라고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주는 것이 사랑이고 사랑은 주는 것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에릭 프롬이 말한 다섯 번째는 뭐였느냐면 책임지고 나선다는 거죠. 사랑이라는 것은 사랑을 할 때 전부 내 탓이요, 내 책임이라고 하면서 그 책임을 다 자기가 떠맡고 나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모든 인간의 죄를 떠맡고 나서셨습니다. 이게 사랑이라는 겁니다. 이렇듯 사랑은 책임을 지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갔을 때 고아, 과부, 그리고 나그네를 사랑해야 된다. 왜? 내가 그네들을 사랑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가 그네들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공급해 주는데 너희가 사랑하고 그들에게 책임을 지고 나눠주라 말씀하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이웃에 대한 책임, 책임질 일은 항상 떠맡고 나서는 책임지는 믿음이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믿음이라는 것이죠.
오늘 이 혼란한 시간들을 보내면서 오늘 우리들이 정말로 앞을 향해서 전진할 때 오늘 책임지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잘 분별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요청하시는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불가분의 믿음입니다. <clears throat> 나눌 수 없다는 뜻이지요. 떨어지면 안 된다는 것이지요. 여러분들 대표적인 예가, 글쎄요, 저는 부부가 그 예인 것 같습니다. 서로 모르는 남녀가 만나서 아주 그냥 죽도록 사랑합니다. 헤어지기 싫어요. 그래서 결혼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 결혼이란 제도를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나눌 수가 없어요. 나뉘어질 수가 없는 것이죠. 이런 관계가 불가분의 관계인 겁니다. 하나님과 이런 것처럼 떨어지면 죽는 줄 알아라. 그러므로 하나님과 불가분의 관계를 갖는 믿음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20절에서 22절 사이에 이 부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불가분의 믿음은 어떠한 모습이냐? 하나님을 경외하며 섬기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말 그대로 하나가 돼서 움직여야 된다는 거죠. 왕과 신하가 있으면 그 왕이 명령할 때 신하가 그 생각을 잘 알아서 같이 움직여줘야 돼요. 그 사이가 딱 떨어지면 더 이상 군신관계는 존재하는 게 아니지요. 오늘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바로 그러한 관계, 그러한 믿음의 관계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면 우리가 그 말씀을 존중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 실천해야 되는 그 관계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의지하고라고 이야기합니다. <clears throat> 이것은 바로 뭐냐면 결혼 관계에서 남편과 아내가 서로를 의지하는 관계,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20절에 보니까 그 이름으로 맹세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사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지 말라고 했지만 히브리 사람들은요, 어떤 약속을 할 때, 맹세를 할 때 그 모인 사람들 중에 최고 연장자의 이름을 걸고 맹세를 하고 약속을 하는 습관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면 우리들의 약속 중에 최고의 어길 수 없는 그 약속은 어떤 약속이냐? 어느 누구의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하는 약속이 최고라는 거죠. 왜? 하나님은 창조주십니다. 하나님보다 높은 분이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최고인 존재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하면 중요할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를 하면 그 약속만큼은 아주 가장 확실한 약속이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끊어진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나뉘어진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건 죽는 겁니다. 그 순간. 여러분들, 우리 교회는 화분이지만은요, 성전에 꽃꽂이를 해놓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은 보기 좋은 꽃이고 아름다운 모습이지만 이미 그 꽃은 시들기 시작하는 거죠. 언제부터요? 꽃꽂이를 위해서 딱 끊어지는 순간부터입니다. 지금 당장은 죽은 것 같이 안 보이지만 끊어지는 순간 이미 뿌리와 끝났기 때문에 그 식물은, 그 꽃은 이제 시들고 마를 일밖에는 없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끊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당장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부터 우리는 메마를 일밖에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이런 불가분의 관계, 이 믿음을 우리들에게 요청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이 윌리엄 틴들이라고 하는 영국의 독실한 크리스천이 있습니다. 종교인이고요, 번역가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1536년 10월에 화형을 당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켰을 때 이 성경 번역에 관련된 거였습니다. 이 그리스 말로 되어 있는 코인의 성경입니다. 어려운 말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훈민정음처럼 헬라어 중에도 쉬운 성경입니다. 이 코인의 성경을 보면서 이 윌리엄 틴들이라고 하는 사람이 영어로 번역을 하다가 그 번역하는 과정 중에 발각이 돼가지고는요, 이단으로 몰려가지고 화형을 당하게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그 재판장이 말합니다. 지금이라도 네가 잘못했다라고 인정을 해라. 그러면은 너의 모든 상황들을 고려해서 살려주마 라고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왜? 이 당시에는 라틴어로 사제들만 성경을 읽었습니다. 많은 백성들은 그 들려주는 이야기를 듣기만 했지 성경을 읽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독일어로 성경을 번역하는 것처럼 이 틴들은요, 영어로 번역을 하다가 결국 이러한 일을 당하게 됐는데, 결국에는 나는 끝까지 잘못한 일이 없다라고 취소하지 않았습니다. 그럴 때 사형을 집행하면서 그 집행관이 할 말이 있다라고 한다면 한마디만 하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때 그가 이러한 말을 했습니다. 내가 살고 죽는 것은 역사에 별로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나 저 밭을 가는 어린 소년이 재판장인 당신보다 성경을 더 많이 알 때가 곧 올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이기에 나는 취소를 하지 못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끝까지 이제 화형을 당하는 것을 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밀착된 믿음입니다. 하나님과 완전히 불가분의 관계를 가진 믿음이지요. 나는 죽어도 좋다. 죽어도 믿는다. 이것은 죽어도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자세이지요. 하나님은 이런 순교자적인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적당하게 타협하고요, 우리가 적당하게 책임지지 않고 뒤에서 관망하는 그런 신앙의 모습을 요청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행동하는 믿음을 요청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책임지는 믿음을 요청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불가분의 믿음을 요청하고 계십니다. 나는 죽어도 하나님 없이는 못 산다. 이 하나님과의 불가분의 관계를 가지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또 여러분들에게 믿음이, 이러한 믿음이 바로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